훌륭한 김학수 화백을 선생님은 어떻게 아셨어요?
그분이 그 80이 넘어서 이제는 자기 인생 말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본인이 알고 자신이 사망하기 죽기 전에 한번 가족 한번 만나보는 게 최대 소원이라고 해가지고 그 소원을 좀 들어줄 수 없겠는가 해서 저한테 중국에 있는 제가 사업을 다년간 했었거든요. 그 사업을 오래 하면서 제가 중국의 무슨 공안이라든가 그 국가 권력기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런 때도 뭐 여러 가지 부탁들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 나한테 질문 들어온 게 이런 게 화백님이 고향이 북한인데 자녀들이 자식이 있다 북한에. 근데 좀 그 자식을 어떻게 좀 모셔올 수 없겠냐. 김 화백님께서 그때로부터 몇 년 전에 가족하고 대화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 대화 과정에 주소를 저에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 정도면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북한을 통해서 그 가족에 대한 걸 수소문해가지고 알게 됐죠.
알았어.
첩보영.
네.
그러면은 그 화백님의 가족분들이 북한에 살아 계셨던 거예요?
예, 제가 확인해 본 결과 평양에서 추방이 돼가지고 일이 되려니까 해산에 와 있어요.
아유,
해산에.
해산에.
오, 그러네.
예.
가까운 데 갔네.
해산까지 와서 나이 먹은 분들은 이미 사망했고 그 형제들, 자식들 중에서 막내딸 하나가 딱 살아있어요. 근데 그 막내딸 가족을 보니까 아들, 딸 둘, 아들 며느리의 손주까지. 그래서 6가족이 있다고 하는 걸 제가 확인을 했죠.
세월이 흘러 흘러 다른 자녀는 이제 나이가 들어 돌아가시고 막내딸 하나 있고.
또 뜻밖의 그 화백의 지인들이 또 찾아왔어요.
중국에?
예, 와서 저를 어떻게 알고 찾아와가지고 또 똑같은 질문을 하고 김화백에 대한 거. 그래서 내가 그때 제가 확인을 했다. 이미 확인했다, 가족에 대한 거. 그런데 가족이 여러 명이다. 6명 정도 됐는데 그들을 다 데려오려면 돈이 좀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지인들이 뭐라 했냐면 돈 걱정은 하지 말라. 그래서 제발 그저 데려만 와 주십사. 그래서 제가 그 유명한 중국의 동북 삼성 그쪽에 가면 도로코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에 유명한 사람을 한 명 제가 추천을 해가지고 조인을 시켰어요. 도로코하고 조인을 시켜서 그래서 계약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 1인당 북한에서 중국까지 도착하는 거 인민폐 2만 위안. 그러니까 그때 환율로 보게 되면 뭐 비싼 건 아니에요. 한국 돈 한 400만. 예. 이 중국 브로커가 일시하겠습니다. 해서 떠났는데 떠나서부터 열하루 만에 전화가 왔어요. 사장님, 가족 6명을 다 업어왔습니다.
오.
가족 6명을 다 업어왔습니다.
오.
나도 <laughs> 저번에 믿기 안 되게, 야, 정말이냐?
소름. 애들 어떻게 6명이 다 움직여?
북한에서 업어왔다니까 참 이해가 안 돼가지고 그날 밤으로 내가 차가지고 장백에 내려갔죠. 가서 보니까 야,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그 딸, 막내 딸, 엄마, 그 집에서는 어머니죠. 그 어머니로부터 시작해서 옷, 피부, 뭐 하여튼 그래서 그 다음 날로 사우나 쫙 하고 그다음에 미용실에 가서 한국식 다 하고 시장에 나가서 대한민국 옷가지들 팬티까지 다 하고 자야. 다 좀 갈아입혀 놓으니까 좀 사람 같더라고요, 그때.
그럼 혹시 그 6명 가족을 다 데려오셨나요?
예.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중국까지는 왔다고 쳐도 여기까지 데려오려면.
그러니까.
6명씩. 위험한 상황도 있었을 것 같고.
그렇게 장백까지 데려와서 이건 정말 좀 대단한 일이다 하고 나도 자부하고서 있었는데 거기서 또 한 가지 문제가 또 생겨요.
왜?
문제가 뭔가 하면 장백이라는 데는 혜산하고 딱 마주서 있는 소도시인데 장백에서 내륙으로 들어오는 통로가 딱 1통로입니다.
아.
위험하다.
전혀 없어요. 딱. 근데 그 통로가 그 브로커 애들이 경찰은 뭐 완벽하게 끼고 일합니다. 차 이용하는 거 다 경찰차로 이용하고. 근데 그 통로를 빠져나오자니까 초소가 경찰 초소가 아니고 중국에 또 특수부대가 있어요. 무장경찰 부대라는 게 또 특수부대가 있어요.
아, 보위성 같은 데인가 보다.
이건 경찰하고도 안 통해. 빠져나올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와.
그래서 고민 고민하던데 야, 여기서 브로커들하고 앉아서 방법이 없냐? 아, 돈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 물어보니까 한국 관광객으로 변장하면 된다.
아,
위장을 시켜라.
그래서 김화백 친 두 분을 불러다가 맞조인을 시켰어요.
네.
자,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다. 관광객으로 해서 빠지는. 그러니까 그 화백 측에서 돈 걱정하지 마 준다고.
예.
아, 다행이다.
감사하다.
그래서 오케이 해서 브로커가 다시 선전으로 갔죠. 17만이 경찰차 태워가지고 6일까지 왔습니다.
네.
근데 거기서 또 일이 또 생겨요.
왜 또?
숲산중이네.
아우, 이번에 또 뭐 준비해야 돼?
얘기 다 해야 되잖아.
그렇게 철저하게 말했던 이 화백 측 두 분이 지금 돈이 없다.
아, 어떡해.
중국은 무조건 선불이에요.
선불이야.
선불이 아니면 일 안 해요. 선불을 줘야 일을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사람들 목숨이 지금 6명이 달려 있는데.
그래서 제가 사정을 했죠. 우선 이자 그 김화백 측에다가 당신이 이렇게 하면 가운데서 일하는 사람 힘들어 하냐. 주겠다고 했으면 줬어야지, 줘야지 이제 와서 없다 하면 이게 말이 되는가 그러니까 한국에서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짝 그 중국 브로커를 설득을 했죠.
아, 제한이.
날 믿어라. 날 믿고 내가 책임지겠으니까 사람 좀 넘겨줘라.
음.
<laughs> 웃으면서 애들이 사장님 믿고 드려야죠 했는데
아.
음.
이 브로커들이 얼마나 머리가 도는가 보세요. 그분들한테 사람 6명을 인계해주면서 딱 미행을 붙인 거야. 그러니까 쫙 가서 어느 집안까지 딱 들어가는 거 집까지 확인하고 그날 밤에 경찰 동원해가지고 같이 덮친 거야.
잡았어.
어떡해.
근데 걔들은 경찰하고 짜고 하거든. 그 돈 너나 먹겠지. <laughs> 예. 그 나는 그것도 모르고서리 지인 2명 데리고 내가 거기 아파트 사놓고 있댔으니까 우리 집으로 탁 들어가는데 아파트 들어가기도 전에 총소리가 아니 열댓 개가.
와, 난.
아유, 완전 체포됐죠. 체포돼가지고 공안국이라고 하는데 공안국에 끌려갔죠. 끌려갔는데 내 옷을 툭툭 잡아당겨 탁 돌아보니까 <laughs> 그 브로커 똘마니 와 있더만. 빠지라는, 나보고 빠지라는 거야. 나만 빠지면 어떡하나, 이 사람들을 어떡하나. 그러니까 무조건 돈 받아야 되니까 이 방법밖에 없다고.
대단하다.
예.
야.
그래서 나는 이쪽 빠지고 2명은 쩔커덕 갖고 거기다 잡아였더라고요. 밤 한 2시 반 됐는데 전화가 왔어요. 김화백 측에서. 아, 사장님 좀 살려주시죠, 제발. 돈은 내가 꼭 한국 가서 즉시 보내드리겠다고. 공안국에 나갔죠. 나가서 내가 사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인도 왜 했는가? 나는 그 막내 애가 한 10살 미만의 한 6, 7,
음.
아유, 뭐, 나요.
8살 이런 어린애인데 다 초롱초롱한 눈빛이 그 못 있겠더라고.
음.
그래서 이건 내가 사인을 그 중국에서 사인 한 번 하면 그 자기 목숨하고 같아요. 돈을 내든가 목숨을 내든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때 당시는 뭐 내가 책임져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사인을 했죠. 12만 위안 내가 책임진다. 그래가지고 그 새벽에 2명을 다 꺼냈습니다. 꺼내가지고 한국 보냈죠.
아, 가족은 안 보내고?
안 보내죠.
아, 그 가족은 그럼 브로커들이 데리고 있었던 거예요?
예.
음.
무엇보다도 그들은 돈 보고 일합니다.
그럼요.
근데 그 돈을 약속 안 지키면 가운데서 나 같은 삐쳤던 사람이 힘들어요.
지인들은 이제 무사히 보냈는데 제일 중요한 게 가족들을
그러니까.
가족 제가 가서 확인했죠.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에?
그 브로커 코치한테 내가 말이 섭섭하다.
그러니까 야, 사장님 그게 아니고 걔들한테 돈 받자면 이렇게 해야지 돈 받지 방법이 없습니다.
가고 나면 땡이다.
그래서 나도 가만히 가네 말 듣다 보니 가네 말도 일리가 있는 소리예요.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또 가서 내가 확인해 보니까 또 먹이는 거 잘 먹이더만. 그래서 내가 한 시름 놓고 한국 쪽에다 계속 빨리 돈 갖다 들어오라 해서 한 며칠 기다렸습니다. 며칠 기다렸는데 연길에서 한번 혼나가지고 연길은 자기네 죽어도 못 오겠고 심양에서 만납시다. 오케이. 심양에 경찰청에서 운영하는 호텔이 있습니다. 사성급.
네네네.
거기 6층 그 스위트룸에다 한 가족 다 놓고 기다렸는데 다음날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돈 가지고 왔다. 그럼 돈 가지고 오는 호텔까지 오라. 그러니까 못 오겠대.
무서워서.
나보고 와서 돈 받아갖고 와. 그래서 제가 그 돈을 가서 만나서 돈을 받아가지고 12만 위안 와서 그 뿌록한테다 주고 6명을 내가 접수를 해가지고 김화백 지인들한테 넘겨주면서 잘 모시고 가라.
예?
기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좀 지나고 나서 이렇게 생각해 보시니까 이 오랜만에 이렇게 추억을 해보셨을 텐데.
예, 그때 중국에서 그 12여 년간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는데 그중에서도 내 이 김화백 가족에 대한 거는 그 어느 과정이 너무나 뜻밖의 일들이 제기돼가지고 좀 힘들었었거든요. 가운데서 그게 지워지질 않아요. 그렇게 하고 뿌듯한 건 정착을 잘하고 잘 살고 있다는 소식 들었을 때 뿌듯하더라고요.
다행이네.
그러시죠?
예.
오히려 우리 강태석 스님도 가족 생각 더 나셨겠어요. 그 가족 보시면 그 마음으로 좀 도와주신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아, 당연하죠.